네, 배우님, 감독님 뒤에 잠시만 움직여주시면 테이블 치우고 바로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. 배우님, 감독님 조금만 무대 앞쪽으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 네, 왼쪽에 계시는 카메라 왼쪽부터 눈 한번 맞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 손 흔들어 주시고요. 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번에는 중앙에 계시는 카메라와 여러분 눈 맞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좋습니다. 중앙 카메라들 봐주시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이번에는 오른쪽에 계시는 네, 감사합니다. 이번에는 오른쪽에 계시는 저 멀리 계시는 관객분들께도 눈 맞추고 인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예, 감사합니다. 이제는 무대를 등지고 관객분들과 함께 촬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뒤쪽 계단 조심하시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 뒤에서 이번에는 하트 그리고 화이팅 손 해주시면 사진이 더 예쁘게 나옵니다. 네, 손 들어주시면 예쁘게 나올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. 프로젝트 Y의 감독님, 배우님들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것으로 프로젝트 Y의 오픈토크 이상으로 고생하셨습니다.